안녕 이 학년 반가워. 네온쌤이야. 내 방 안에 온라인 국어쌤. 너희들 방에서 선생님을 잘 맞이하고 있니? 자, 선생님이랑 국어 공부도 하면서 즐겁게 또 책 소개해주는 내용들 읽어보고, 아, 이런 책 꼭 봐야지, 이 책 꼭 사봐야지, 이 책 꼭 빌려봐야지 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구단원 생각을 생생하게 나타내요 라는 제목의 단원, 오, 국어 시간에 공부하게 될 거야. 내 생각을 어떻게 생생하게 나타낼까? 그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 가져볼 텐데 이 단원하고 함께 보면 좋을 만한 책을 소개해 주려고 해. 바로 이거지롱. <laughs> 아마 읽어봤을런지도 모르겠어. 칼데콧상 해가지고 엄마가 보면 막 이런 칼데콧상이라는 뭔가 메달 같은 거 달려있는 이런 책들 많이 보여주세요 했을런지도 모르겠어. 그만큼 굉장히 좋은 그림책, 뭔가 어, 어, 이 책은 너무너무 괜찮아요 하는 그림책에만 이 상을 주거든. 그래서 어, 내용은 사실 글의 내용은 엄청 많지는 않아. 근데 선생님은 이 책을 왜 소개해주고 싶냐면은 뭔가 좀 그림과 함께 보니까 그 생각이 굉장히 생생하게, 그리고 뭔가 그 이미지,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어, 어떤 장면들 있잖아. 그 장면들이 엄청 잘 떠오르거든. 그림과 함께 꼭 봐야 할 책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선생님이랑 이 내용들 함께 읽어보고 그 다음에 어, 간단하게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해줄 거야. 그리고 그렇다면 구단원의 내용도 또 함께 봐야 되잖아. 그치? 그런데 그 내용, 아, 이런 식으로 이러한 내용을 공부하는 거다라고 그 핵심만 짤막하게 알려주면서 마무리를 지을 거니까는 우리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보도록 할까? 자, 우선은 괴물들이 사는 나라라는 이 책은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줄거리 먼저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할게. 자, 괴물들이 사는 나라라는 이 책은 여기서도 보이듯이 <gasps> 와, 손가? <laughs> 어, 손가 했는데 어머, 발이 있네? 사람처럼. 아, 그래, 뭔가 동물 같지만 그리고 굉장히 크지만 발까지 있는 거 보니 그래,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커다란 뭐, 뭐 뿔이 달린 소라던가 물소 뭐 이런 거 아닌 것 같아. 그치? 괴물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어, 그런데 앞에 뭐 배도 보이고 이 괴물이 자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무슨 내용일까? 궁금하게 만드는 그림이야. 자, 모리스 샌닥이라는 작가가 쓴 글인데 내용 함께 먼저 살펴볼게. 바로 맥스라는 아이가 나와.
근데 이 맥스가 장난이 심해. 그래서 방에 갇히게 돼. 너 나오지 마! 막 이렇게. 그날 밤 맥스의 방에서 갑자기 막 나무와 풀이 자라기 시작하는 거야. 맥스는 맥스호, 그러니까는 배 보였지 아까? 그 맥스호를 타고 바다로 나가서 항해를 하게 돼. 그리고 바로 이 괴물이 자고 있는 이 괴물 나라에 도착하게 되는 것이지. 자, 괴물들이 맥스를 위협해. 하지만 맥스는 무섭지 않아. 자, 맥스가 괴물들을 꼼짝 못하게 하는 거야. 괴물나라의 왕이 돼. 그리고 맥스는 괴물들과 즐겁게 지내는 것이지. 자, 그런데 어느 날 밤 맥스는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고 싶겠지. 뭐 괴물들의 왕이 되고 뭔가 재미있게 신나게 놀긴 하지만 가족들도 보고 싶을 거고 친구들도 보고 싶을 수 있잖아. 자, 그래서 괴물들은 어때? 돌아가지 마. 나 우리랑 놀아 라고 하는 거지. 막 겁을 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맥스가 괴물나라 왕을 그만두고 방으로 돌아오게 돼. 자, 그랬는데 그 방에 갔더니 어? 아무렇지 않게 따뜻한 저녁밥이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내용이거든. 자, 어떤 내용인가 싶지. 갑자기 왜 방에서 나무들이 자라요? 말이 돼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말이 돼. 어디에서? 이야기 속에서는 말이 되지. 자, 그래서 이 이야기의 내용 그림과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할게. 여기 보면은 막 장난을 막 하는 거야, 맥스가. 보이려나? 책 있는 친구들 또는 빌려와서 보는 친구들 같이 봐도 좋을 것 같아. 이 모든 장면들을 다 보여줄 순 없지만 너희들 꼭 그림도 함께 봤으면 좋겠거든. 꼭 한번 봐봐. 그러다가 어때? 어? 이 괴물 같은 녀석 하면서 어머니가 소리를 친 거야. 그럼 내가 엄마를 잡아먹어 버릴 거야 하면서 막 이렇게 엄마한테 혼나는지도 모르고 <laughs> 얘기하고 있으니까 어떻겠니? 엄마 당연히 화가 나겠지? 그래서 엄마가 저녁밥도 안 주고 맥스를 그냥 방에 가둬버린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거야. 자, 그러다가 맥스가 어떻게 했을까? 그날 밤에 왜 나무와 풀이 자라기 시작했을 것 같아? 자, 우리 상상해보자. 아, 우리도 상상할 때에는 정말 내 방에 무언가 공주님이 되었으면 성이 되어서 아, 조그만 창문에 바깥에 왕자님이 기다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는 맥스처럼 어, 훌륭한 뭔가 이렇게 뭐 괴물들을 무찌르는 장군이 됐을 수도 있어. 자, 어때? 상상 속에서는 가능하지. 아마도 맥스는 그러한 상상을 했던 것 같아. 그리고 그 상상이 다 끝나자 음, 꿈을 꿨을 수도 있겠다. 그치? 꿈을 꿨을 수도 있어. 혼자 방 안에 이제 있다 보니까. 그것이 끝나자마자 다시 어, 깨어났거나 아니면 상상이 끝나니까 그래, 아무렇지 않게 현실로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지. 아, 맞아. 나도 상상했을 때 그런 적 있어 라고 떠올려 보면 좋겠다.
자, 그래서 이 괴물들이 사는 나라는 내용이 굉장히 길지도 않고 너희들이 충분히 읽을 만한 그림책이야. 그러니까 꼭 시간 내서 한번 보도록 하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구단원의 내용은 무엇인지 함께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면서 국어 교과서의 내용도 좀 살펴보면 좋겠지. 그래서 이 구단원에서는 이 느낌을 좀 더 생생하게 나타내야 하는 단원이거든. 그래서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 자, 그렇기 때문에 내 느낌을 좀 더 생생하게 나타내려면, 자, 생각해봐. 비가 왔다 라고 하는 게 생생할까? 아니면 비가 추적추적 내리면서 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 당연히 추적추적 내리겠지. 주르륵 내리겠지. 쏴쏴 내릴 수도 있겠지. 자, 어때? 와, 비가 바람과 함께 쏴쏴 내렸나 봐. 아, 비가 뭔가 조용하게 부슬비처럼 내렸나 봐. 자, 어때? 그렇지. 꾸며주는 말을 넣으니까 좀 더 생생하겠지. 그치? 자, 이런 식으로 꾸며주는 말을 사용해서 생각이나 느낌을 자세하게 나타내는 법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는 거야. 그리고 그러한 글들을 읽어보면서 찾아보는 것에 대해서 공부하는 단원이다 생각하면 돼. 자, 그런 걸 기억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은 굉장히 쉬워. 구단원의 이 내용도 어렵지 않게 공부할 수 있어. 알겠지? 자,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나타내는 짧은 글을 쓰는 활동까지 하는 것이 이제 그 단원에서의 주요한 활동이 되는 것이고, 너희들이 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걸 알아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고 공부하는 것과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듣는 것과는 큰 차이를 보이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만 선생님이 알려준 거야. 꼭 기억하자. 자, 그렇다면은 마지막으로 네온쌤의 구구절절. 자, 구구절절 길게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은 이 책에서 이런 부분이 참 좋았어. 너희들 이런 부분 한번 좀 읽어봐. 너무 괜찮더라 라고 하는 시간이지. 여기서는 거의 그림 위주고 글은 많지 않다고 했지. 자, 그래서 선생님은 어, 되게 짧아. 짧은데 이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 바로 어, 별거 없네? 딱 글자만 있어. 저녁밥은 아직도 따뜻했어 라는 부분이야. 자, 이게 왜 따뜻하다라고 표현했을까? 저녁밥이 차려져 있었어 라는 것도 아니고. 선생님은 두 가지로 생각했어. 아, 이 맥스라는 아이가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상상을 했거나 꿈을 꿨나 보다. 또는 엄마가 화를 내기는 했지만 이 저녁밥을 따뜻한 마음으로 차려주고 맥스를 기다렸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 자, 너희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이 짧은 구절, 그러니까 이 짧은 문장을 통해서 너희들의 생각은 또 어떠했는지 뭐 댓글로 남겨줘도 좋을 것 같아. 알겠지? 그러니까는 꼭 한번 읽어보고 느낌도 생각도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길 바랄게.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책을 가지고 올까? 궁금하지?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책, 너희들이 읽어보면 좋을 만한 책 가지고 올 테니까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다음에도 네온쌤과 함께 만나자. 안녕.